공연 끝났습니다. <laughs> 이거 아마 오프닝으로 쓸 것 같은데, 아, 오늘 저희 고대부중 여기 삼, 사기 선배들과 우리 육 기 불꽃을 불태운 우리 회장님, 여기 또 왜 그래? 고개 들어. 괜찮아, 잘했어. 자, 빨리 신, 신동우 해줘 빨리. 신동우, <laughs> 신동우. <laughs> 예, 잘했어. 예, 자, 제가 오늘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이렇게 막 에너지도 불어주고 해야 되는데, 아, 일에 치여가지고 너무 늦게 와서 했지만 우리 오늘 여구 버프를 받은 우리 <laughs> 삼 대장 지금 세상 표정이, 예, 세상 행복한 표정, 그리고 착실히 준비 잘해온 우리 두 친구 때문에 오늘 잘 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얼마나 잘했는지 저희 영상으로 이제 한번 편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종 마지막 공연을 함께 했는데, 예, 올해뿐 아니라 우리 삼 년간의 소회를 한번, 예, <laughs> 어떠셨나요?
삼 년간에요?
예, 저희 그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 중에 고대부중 출신도 계세요.
아, 고대부중.
<laughs> 선배님들도 계십니다. 예.
어, 일단 삼 년 동안 어, 잘하진 못했지만 그 열심히는 하고 해가지고 어떻게 잘 이렇게 했는데 좀 마지막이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.
<laughs> 예, 그래도 오늘 마지막인데 정말 일자, 예, 다 꽂으셨고, 예, 정말 그래도 지성이 덕분에 제가 올해는 좀 다사다난했었는데 잘 버틸 수 있지 않았나. 몸짱맘짱의 마지막 네가 지금 희망이야. 자, 우리 동훈 어떠셨나요? 오늘 일 년 처음 이 어려운 비보이라는 걸 한번 해봤는데, 네, 공연도 되게 쉽지가 않았을 텐데, 자, 어떠셨어요?
어려웠어요.
어려웠어요? 그거 말고 없나요? 한 세 개만 되고, 세 개. 자, 일 번 어려웠다.
어, 어, 힘들고
이 번 힘들었다. <laughs> 자, 삼 번.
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힘들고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예, 그러면서도 있는 게 비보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예, 자, 뭐 내년에도 고대부중 몸짱맘짱 칠 기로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 저희 공식 최종, 예, 비보이 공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제발. <laughs>